자, 엔씨소프트인데 많이 좀 밀리긴 해요. 근데 최근에 이제 보고서들이 자꾸 목표가를 하향하는 보고서가 좀 많이 나오고 있어요. 하향하는 보고서가. 그게 사실 가장 큰 문제예요. 근데 아무리 신작 출시가 늦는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할 필요가 있나 싶기도 하는데, 근데 뭐 매번 그랬지만은 하이닉스도 그렇고 사실 뭐 다시 다 아시잖아요. 하이닉스도 어 아이고 삼성바이오가 올려졌네. 하이닉스도 이 포인트에서 굉장히 조금 기관들이도 외인들이도 안 좋다고 막 떠들다가 결국 주가 다시 가잖아요. 그러니까 조금 있으면은 엔씨 같은 경우도 주가가 안정될 거고, 신작 출시가 늦어져? 그러면 다시 얘기해서 신작은 나온다는 거 아니야. 그럼 신작이 나오면은 주가는 어떻게? 날아가겠지. 그래서 주가가 이게 바닥을 이렇게 바닥 라인들을 연결해 보자면 거의 이런 흐름이잖아요. 코로나 좀 뺄까요? 이런 흐름대로 가잖아. 사실 이, 이 큰 흐름 이런 거잖아, 사실. 코로나의 하락은 좀 제껴버리고. 그럼 사실 제가 보건대 현 구간대에서는 굉장히 조금 나이스한 상황이 될 수도 있는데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, 라인은. 저는 이게 맞다고 봐요. 이 라인이 맞다고 봐요. 여기가 새로운 이제 바닥이었고, 이렇게 해서 코로나 급하게 빠진 건 빼도 되니까. 그러면은 여기서 다시 올려치면서 가는데, 일 차로 신작, 신작 나와서 치면은 구십만 원대까지는 가야 되지 않을까요? 목표가는 백만 원 보는데 구십만 원까지는 가야지 얘가 뭐 그나마 조금 음, 괜찮은 흐름 탈 것 같고, 그래서 저는 구십만 원 정도 움직임은 충분히 나올 것 같다. 그래서 홀딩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굳이 뭐 겁먹으실 필요는 전혀 없는 것 같아요. 전혀 없는 것 같아요. 전혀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무조건 갈 것 같아. 특별하게 뭐 문제될 건 없어요. 그냥 좀 더 밀릴 수도 있겠지만 오히려 매수해야 될 상황이 아닌가 싶네요. 네, 간단하게 영상 만들었고 음, 올려드리면 될 것 같아요. 증시가 왜 이렇게 떨어지냐. 아, 코스닥 마이너스 같네. 여기까지 할게요.